오리.
뭐야 얘?
어, 구이 같은데.
아우, 안 되겠다. 눈에다 해, 눈.
얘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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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 뭐야?
야, 오리도 스키 타는데?
오리야.
소윤아, 오빠 다른 데 있어. 왜 가까이 붙어 있어?
아니, 오빠가 너무
오리 이리 오랴.
더위가 뺏었어, 더위가.
뺏지 마, 오빠 여기 근처 가지 마.
오리야, 이거 먹으렴.
우와.
오.
잠깐만요.
오리야.
왜 그래, 너도 있으면서.
서준아, 일로 와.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잡고.
오리야, 당근 먹어.
오리야.
나 지금 먹고 있어. 왜 엄마가 먹다가?
서준이도 손을 내밀어야지.
조심해 조심해. 손 조심해, 손 조심해 여보.
여기도 떨어졌어.
손
내 거 뭐 안 먹었어.
자, 이따가 먹어라.
쟤 가까이 가서 줘.
다른 얘라도 줘야겠다.
아, 너무 많네.
고서준.
됐어, 서준아.
그만, 그만.
그만 주고 다른 데 가서 또 주자.
다른 데 가자.
됐어, 잘했어.
우리가 엄마, 오리 로봇은 삼촌 아까 전에 우리가 목 깨물고 먹었어요.
자, 이제 또 딴 데 가자. 춤 좀 그만 춰.
너 그랬어?
얘들아, 근데 여기가 마지막 코스
당근을요.
오.
같아. 그렇지 않을까? 서준아, 신발, 신발. 이렇게 여기 포니집이라 했거든.
이거 잡아봐.
양말, 거봐, 양말 젖었잖아. 헐, 어떡해.
아, 양말 젖었어. 아, 그거 양말.
양말 젖었대.
나도 젖는다.
형, 저쪽 길 아니야? 저기 사람 가는 저쪽 길?
아, 저긴가?
예. 네. 저기 같아.
저쪽인가? 아, 길을 모르겠어, 여기.
저기야, 저기. 여기 같아, 딱 봐도.
그 다음에 저기야, 말 입고 이런가 보다. 가자. 저희 엄마가 양말 또 줄게, 걱정하지 마.
성원아, 서희 좀 안 와.
어? 어.
아니, 내가 안 또 갈게.
아니, 제가 할게요, 제가. 자, 형수님이 찍어.
서희가 신발 젖어가지고 서희를 안 와.
여기 내 토끼도 있는 거 맞아?
발 조심 저.
아니, 토끼 없는 것 같아.
저쪽에 가면 있지 않을까?
토끼?
코스마다 다른 동물 있다 했는데.
아니, 지금 있는 곳이 말 있는 데 가는 것 같아.
오리야.
얘네한테 가주면은 그래도.
옳지. 이제 오리 말고 딴 거 보고 갈까?
서준아 가자.
옳지.
서준아, 그거 얼음 그 밟으면은 넘어질 수도 있어.
그래, 형 말 들어, 서준아.